공주를 안고 일어서서 공주마마 만세를 외치면 성공. 5회요.
아, 이거 안 됐네.
공주를 안으라고요?
공주를 안고.
안으라 그냥 하는 것도.
아우, 나 진짜 걱정된다.
아니, 뭐 누나 걱정하실 거 없어요. 누나는 뭐 그냥 편안하게 맡기시면 되죠.
아, 그럼 이렇게 예를 들어 무릎이 닿으면 안 돼요?
안 되지.
이거 어떻게 가?
위로 넘어가는 게 아니잖아요, 그죠?
아,
먼저 하세요.
넘어가는 게 낫겠다.
그걸 안 보고.
그러면 저는 안 하는 거예요, 지금요?
진행해요, 진행해요.
아, 예. 그러면 제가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.
진행하세요.
자, 그러면은 석진이 형이 먼저 하세요.
야, <laughs> 미달이 아니라. 미달이 아니라고.
아니, 뭐 나야 뭐.
야, 너 너무 경쾌하게 얘기한다.
아니, 뭐 나야 뭐 이러든지 저러든지. 저 누나, 아, 이제 누나 진짜 농담 아니라 누나가 많이 헬스케졌네. 예전
진짜 누나 많이 야였어요.
우리 남편이 나보고 뼈만 남았다.
아, 진짜. 누나 참치가 아니라 이제 다랑어 정도 되신 것 같아요.
너무 진짜.
누나 너무 너무 연약해졌어.
그립다.
그러니까. 자,
자, 밥. 사심 없이 그냥 편하게 해라. 응?
참고로 누나를 제가 두 번 모셨거든요. 예, 둘이 가마 태우기도 힘들었어요.
근데 혼자 하라는 얘기죠?
예, 예. 아니, 혼자 하세요.
혹시 뭐 몇 킬로야?
네?
석진이 몇 킬로야?
나 76. 누나 몇 킬로야?
뭐 별 차이 안 나.
하나, 둘, 셋.
야!
누나 괜찮아.
야!
누나 이게 뭐야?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? 진짜 이게 뭐야? 진짜 열심히 한 거야. 아, 장난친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한 거예요.
아, 누나가 진짜 무거운 줄 아실 거 아니야.
아, 누나 나 진짜 장난친 게 아니라 열심히 한 거예요.
누나 죄송해요. 제가 할게요.
시작.
하나, 둘, 셋. 하나, 이거 됐다. 하나, 둘, 셋.
누나 된다.
해봐, 일어나. 다섯 번.
하나, 시작. 하나, 둘, 셋.
셋. 오, 된다.
좋아. 원.
오해야.
완이라고 누나 지금 못하겠어.
야, 그래도 좀 받아주면 안 돼? 나 그대로, 그대로. 그대로.
그래.
그렇지.
자, 그래서. 자. 아니, 얘네들 왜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?
아, 나 진짜.
야, 이거 좀 어떻게 치우면 안 되니?
어떡해?
왜요?
막대 과자 게임을 해서, 막대 과자 게임을 해서.
Baby. Baby.
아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
그냥
저희가요.
가면은 지는 거야, 가면.
그러지 마세요.
아, 방송만 하는 거예요?
왜요?
아, 그럼 죄송합니다.
아, 그런 게 어딨어요?
아, 그럼 저희 여기 있을 필요 없잖아요.
그런가?
다른 데 먼저 갔나 보다.
오빠 나오세요.
강수현,
도전 외치시고 하세요.
오케이. 도전.
나 떨려.
아, 왜?
그런 떨림이 아닌 거잖아,
아, 왜 떨려?
나 떨려.
야, 그런 떨림이 아니야.
아니야. 아, 그런 말 해주는 청심환 같은 거 있나요, 혹시?
당신아 게임이라고.
도전!
도전.
떨어진 거는 저를 주세요.
아니, 유희 씨 왜 눈을 감아요?
오빠 왜 자꾸 뒤로 가세요? 오빠 왜 자꾸 뒤로 가세요?
아니야.
그럼 다시 해요.
왜?
성공할 때까지죠? 오빠 뒤로 가시면 안 돼요?
유희 씨 저 게임 잘하거든.
자, 도전!
아, 그래.
나 못하겠어! 나 못하겠어! 못하겠어!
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보지도 않는 거 보고. 한 번에 합시다.
이거 없어지면 어떡해요?
둘이 방법이 있어요.
아니 그냥 궁금해서.
어려워, 쉽지 않아.
아이, 지호는 5번 하지. 아유.
지우가 근데 얘가 은근히 얘가 또 근육 많아가지고.
그래, 그렇게 하면 돼. 그래. 아, 이거 되지, 이거. 야, 너 야, 너 야, 너, 야, 너, 야, 너, 야, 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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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드득.
우드득 소리가 나냐.